반갑습니다. 국어국문학과 신입생 여러분. 저는 2020학년도 국어국문학과 신입생을 위한 대학생활 가이드 설명을 맡은 국어국문학과 조교 강영훈입니다. 올해는 아쉽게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최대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동영상을 보면서 나눠드린 대학생활 가이드 PDF 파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료집 1쪽을 보시겠습니다. 자료집 1쪽에는 간단하게 학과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받은 자료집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2번 항목이 중요합니다. 국어국문학과에서는 크게 세 가지 분과로 나눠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국어학, 고전문학, 현대문학이 그것입니다. 이 세 가지 분과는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3번 항목 보시면 국어국문학과에서는 전공 수업만 듣게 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학과에서는 현재 6개의 연구회가 있습니다. 6개에 대한 연구회 설명은 뒤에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할 장학금 부분인데요. 국어국문학과에서는 교내에서 주는 장학금 외에도 기타 외부 장학금, 그리고 BK21 장학금, TA 장학금, 학석사 연계 장학금, 교내 근로 장학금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수혜를 받을 항목은요, 등록금 지원 장학금과 교내 근로 장학금입니다. 장학 혜택에 대해서는 입학하고 나서 학과 사무실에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5번 항목은 진로에 대한 것인데요. 여러분들이 1학년 때 진로 설계와 자기이해라는 과목을 듣게 됩니다. 그 수업을 통해서 보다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쪽에는 교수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자료집을 보시면 교수님의 성함과 그리고 전공, 그리고 연구실 전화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자료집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4쪽에는 2020년 학생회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1년간의 대략적인 행사와 그리고 학생회 선배들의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5쪽부터는 국어국문학과 연구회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국어국문학과에는 6개의 연구회가 있습니다. 비평연구회, 시창작연구회, 정통국문학연구회, 소설창작연구회, 고전연구회, 우리말연구회 총 6개가 있습니다. 연구회에 대한 소개는 개강을 하게 되면은 공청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공청회를 듣고 여러분들이 좀 더 공부하고 싶어하는 연구회에 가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구회 가입 같은 경우에는 의무사항은 아니지만 학과실에서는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의 졸업을 위한 수강 교과목 및 졸업 소요학점 설명입니다. 자료집 7쪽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대학 입학해서 4년 동안 들어야 할 총 학점은 130학점입니다. 1학기당 평균적으로 18학점을 듣게 되고요. 한 과목당 3학점짜리가 많습니다. 다시 말해 3학점짜리 6과목을 한 학기당 평균적으로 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130학점을 마음대로 들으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이 들어야 할 필수 과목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2020학년도 기준으로 여러분들 필수 과목은 아래와 같습니다. 전공 필수 과목은 총 4과목이고요. 국어 어문규범의 이해, 국어 역사의 이해, 한국 고전문학사, 한국 현대문학사입니다. 자료집을 보시면 교과목 옆에 2-1, 3-2 숫자가 있는데요.
이것은 학년과 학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국어 어문 규범의 이해는 2-1이라 되어 있는데 이는 2학년 1학기 때 개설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교양 필수는 4과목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문학과 인간, 한문, 성찰과 소통을 위한 글쓰기, 진로 설계와 자기이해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교양 필수로 지정되어 있지는 않지만 생활영어는 여러분들이 졸업자격 인정 영어를 충족하기 위해 반드시 들어야 할 교과목입니다. 자, 전공 필수 영역과 교양 필수 영역, 그리고 졸업자격 인정 영어를 체크하셨다면 이번에는 전남대학교에서 제시하고 있는 교양 과목 이수 영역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교양 과목 이수 영역 같은 경우에는 자료집 7쪽에 표를 보시면 잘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듣는 모든 교양 교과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영역과 세부 영역이 나눠져 있는데요. 어떤 교과목이 어떤 영역인지는 체크를 미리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졸업을 위해서는 역량교양, 세부 영역은 창의 감성 공동체인데요. 여기서 각 한 과목씩 총 3과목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균형교양에서는 자연과 기술 영역에서 최소 3학점, 그러니까 한 과목 이상 들어야 되고요. 표현과 소통 과목에서도 한 과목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진로와 창업 영역에서 한 과목 들어야 되는데 국어국문학 학생 같은 경우에는 진로 설계 자기이해로 자동 이수가 됩니다. 자, 7쪽의 표 밑에는 국어국문학과에서 갖고 있는 교양 교과목의 영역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참고사항이고요. 여러분들이 국어국문학과 학생이라고 국어국문학과 교양을 꼭 들어야 되는 것은 아니고요. 교양 필수는 꼭 들어야 되지만 교양 교과목 영역 같은 경우에는 다른 학과의 교양으로도 이수해도 무방합니다. 수강 신청 기간이 되면은 궁금한 점이 있으면 반드시 학과 사무실로 전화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강 신청 완료하고 학기가 시작되면 반드시 출석부에 자신의 이름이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가끔 학생들이 수강 예약만 하고 수강 신청을 하지 않는데 예약을 했다고 수강 신청했다고 착각하는 학생이 있는데요. 반드시 수강 신청까지 완료를 해야 됩니다. 모든 수강 신청이 끝나면은 개인 시간표 조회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졸업을 위한 총 소요 학점이 130학점이라고 했을 때 궁금한 점이 있는 학생이 있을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이 다 130학점을 8학기 나눠서 들어야 되냐? 꼭 그런 것은 아닌데요. 빨리 졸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130학점을 8학기에 듣는 것이 아니라 7학기 혹은 6학기 만에 끝낸다면 조기 졸업이 가능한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학기당 18학점이 아니라 21학점을 수강하시면 됩니다. 21학점을 수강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2학년 이후에 복수전공을 신청해서 복수전공 이수자가 되거나 어떤 특정 학기의 성적이 3.75가 넘으면은 다음 학기에 21학점을 들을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합니다. 그리고 매 여름방학 그리고 겨울방학 때 열리는 계절학기를 추가로 이수하면은 남들보다 빠르게 130학점을 채울 수 있습니다. 그 이후 여러분들의 평균 평점, 그러니까 1학년 때부터 졸업할 때까지 모든 성적이 4.0 이상이면은 조기 수료 혹은 조기 졸업의 대상자가 됩니다.
자, 7쪽 수강학점에 대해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한 학기 평균 수강학점이 10학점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반드시 6과목을 꽉꽉 채워서 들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필요에 의해서 5과목을 들어도 되고요. 4과목을 들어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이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8학기 동안 들었을 때 한 학기에 평균 6개를 들었을 때가 가장 이상적으로 8학기를 다닐 수 있기 때문에 평균 학점이 18학점이라고 설명을 드린 것입니다. 자, 8쪽을 보시면 2020학년도 입학자형 졸업학점 및 교과목 학점 구성이 있습니다. 여기 표를 보시기 전에 미리 설명드릴 게 있는데요. 대학교 모든 교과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교양 교과목과 전공 교과목인데요. 전공 교과목은 또다시 두 가지로 나뉩니다. 바로 국어국문학과, 여러분들의 작가 전공과 그리고 국어국문학과 이외의 타과 교과목입니다. 타과 교과목은 일반 선택 교과목이라 부릅니다. 자, 여러분들이 130학점을 막 들어서는 안 되고요. 여기 나와 있는 표에 의거해서 교양 교과목, 그리고 전공 교과목, 그리고 일반 선택, 아까 설명드렸듯이 타과 전공 교과목 이 지금 제한된 학점 내에서 들으셔야 졸업이 가능합니다. 자, 교양 선택 교과목은 그냥 일반적인 교양을 말합니다. 교양 필수 교과목은 아까 설명드렸던 성찰과 소통을 위한 글쓰기, 한문, 문학과 인간, 그리고 진로 설계와 자기이해를 말합니다. 이것들이 합쳐서 30학점이 되고요. 그리고 전공 교과목은 여러분들이 들어야 할 전공 필수 4과목, 국어 역사 이해, 한국 현대문학사, 한국 고전문학사, 국어 어문규범 이해 총 12학점에다가 일반적인 그냥 전공 교과목 30학점 해서 42학점을 들어야지 최소 이수 학점이 되고요. 여기에 더해서 복수전공이나 부전공을 하지 않는 학생들은 전공 심화과정을 채택을 해야 되고요. 전공 심화과정을 채택한 학생들은 전공 과목 21학점을 더 이수해야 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전공을 총 63학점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남은 일반 선택 교과목, 다시 말해 타과 전공 교과목 37학점을 더하면 130학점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게 여러분들이 타과 전공인지, 그리고 타과 교양인지, 그리고 작가 교양인지, 그리고 작가 전공인지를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1학년 때는 교과목에 대한 어떤 개념이 아직 잡히지 않을 때여서 교양 교과목인지 전공 교과목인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일선을 들으려고 타과 전공을 들으려 했는데 타과 교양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강 신청할 때 앞부분에 이 교과목의 구분이 전공인지 교양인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궁금한 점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럼 반드시 130학점을 이렇게 기계적으로 교양 30, 전공 63, 일반 선택 37로 나눠서 들어야 되는지, 자, 꼭 그런 건 아닌데요. 여기서 조금씩 예외적인 학점 규칙이 생깁니다. 여기서부터는 계산을 좀 잘 하셔야 됩니다.
교양학점은 30학점에서 최대 12학점까지 추가를 해줍니다. 다시 말해 42학점까지는 교양 교과목 학점을 인정해줍니다. 자, 아무래도 전공보단 교양이 쉽고 재밌기 때문에 교양을 많이 듣고 싶어 하는데요. 교양을 1학년 때부터 정말 부지런히 열심히 듣는 학생들은 어느 순간 42학점이 초과될 수도 있습니다. 자, 42학점이 초과되면은 그 교양학점 어떻게 되느냐? 모두 사장되고 맙니다. 여러분들 졸업 소요학점 130학점에 무의미해지기 때문에 반드시 교양은 42학점까지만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조교를 하면서 교양이 42학점 초과된 학생들을 정말 많이 봤는데요. 이 학생들은 까딱 잘못하면 8학기 만에 졸업을 못하고 9학기를 다녀야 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전공 같은 경우에는 42 그리고 전공심화 21까지 63이지만 63을 추가해서 들어도 됩니다. 전공 같은 경우에는 교양같이 제한학점은 없고 63 이후로 계속해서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렇다면 교양 과목에서 12학점 그리고 전공에서 63 이후에 들은 학점은 어디로 가느냐? 모두 일반 선택 교과목으로 합니다. 일반 선택 교과목의 37학점은 교양 교과목에서 넘어온 학점과 전공에서 넘어온 학점으로 대신 이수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본인이 다른 학과 전공이 잘 맞지 않아서 듣기 힘들 때는 차라리 국어국문학과 전공 교과목을 많이 듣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국어국문학과 전공 교과목을 63학점 이후로 듣게 되면은 모든 학점들이 다 그 이후 학점들은 일반 선택으로 가기 때문에 타과 전공이 좀 어렵게 느껴지는 학생들은 국어국문학과 전공 교과목을 계속 듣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예, 물론 대학교에 왔기 때문에 여러 학과의 전공들을 듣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전공 심화과정 대신에 부전공이나 복수전공을 선택하는 학생도 있는데요. 이제 여기 자료집 8쪽에 나와 있듯이 의대라든가 간호대, 수의대, 약대, 예대 등 특수학과를 제외하고는 여러분들이 복수전공, 부전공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 물론 그 학과에서 복수전공자나 부전공자를 이수 신청할 때 각 조건들이 있는데요. 그 조건들만 맞다면은 여러분들이 그 학과의 복수전공자가 되고 그 학과의 부전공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복수전공이 되고 부전공이 된다면은 전공 심화 과정의 63학점이 아니라 그냥 최소 전공 인정학점인 42학점만 채워도 되는 것입니다. 복수전공, 부전공은 30학점 이상 취득한 이후에 신청이 가능하고요. 대체로 2학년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매년 여름방학과 겨울방학 때 신청이 가능하고요. 여러분들이 복수전공과 부전공에 관심이 있다면은 그 학과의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복수전공과 부전공에 대한 그 자격 요건을 먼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집 단위 간 이동, 다시 말해 전과는 두 학기만 이수하고 취득 학점이 30학점 이상일 때, 그리고 평균 평점이 2.75 이상일 때 가능합니다.
여기 나와 있듯이 의예과라든가 수의예과, 의학과, 간호학과, 약학부, 수의학과, 예체능계학과를 제외한 모든 학과가 가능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특정 학과에서 요구하는 자격 요건이 되면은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130학점을 채웠고, 그리고 교양교과목, 전공교과목, 일반 선택교과목에 대한 학점 이수 다 끝냈고, 교필, 전필 모든 교과목을 끝냈다. 그러면 졸업이 되느냐? 자, 마지막으로 졸업 자격 인정제도가 남았습니다. 자, 8쪽에 복수 전공에 대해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요. 여러분들이 복수 전공을 시작하는 즉시 그 학과의 전공 필수와 전공 선택의 의무가 생기고요. 그리고 우리 학과의 답사나 어떤 논문처럼 그 학과의 전공 영역도 꼭 채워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수 전공이 시작되면 반드시 그 학과에 연락을 해서 복수 전공자의 의무사항에 대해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국어국문학과의 졸업자격 인정제도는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전공 영역과 답사 영역, 그리고 외국어 영역입니다. 전공 영역은 여러분들이 4학년 1학기 때부터 졸업 논문을 신청하고 작성할 수 있습니다. 지도교수님이 배정된 이후에 졸업 논문이 통과되면 전공 영역에 합격이 됩니다. 답사 영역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졸업 전까지 2회 이상 답사를 참여하시면 됩니다. 답사를 참여하신 이후에는 답사 보고서를 내셔야 되고요. 답사는 매년 9월, 1년에 한 번 열리게 됩니다. 마지막 외국어 영역은 말씀드렸듯이 생활영어 1을 이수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자료집 8쪽에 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9쪽의 교직이수 영역입니다. 많은 신입생 여러분들이 국어국문학과에 입학할 때 교직이수의 목표를 세우고 입학을 할 것 같은데요. 크게 교원 자격증을 따는 방법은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국어국문학과에 입학을 해서 교직이수를 하는 방법. 두 번째는 국어국문과를 졸업하고 그 다음에 교육대학원을 가서 교육대학원의 석사 학위를 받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는 사범대학의 국어교육과를 졸업하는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국어국문학과에서 교직이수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2학년 2학기 개강 한 달에서 두 달 전에 실시하는 교직 선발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대체로 국어국문학과에서 4명의 한 학년에 4명의 학생에게 교직이수 자격을 부여하고요. 이는 학과 정원의 10%입니다. 선발 방법 같은 경우에는 취득 성적의 90% 그리고 면접의 10%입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들이 1학년 1학기, 1학년 2학기, 그 다음에 2학년 1학기 총 3학기의 성적이 90%고요. 그리고 신청자에 한해서 면접을 보는데 그 면접 점수가 10%입니다. 유의해야 할 사항이 여러분들 전공 교과목 이수 현황을 참고를 하는데요. 5과목 이상을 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초기에 말씀드린 세 가지 분과인 국어학, 고전문학, 현대문학 각 분과별로 한 과목 이상을 수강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전공 교과목보다는 교양이 쉽기 때문에 교양 위주로 수강한 학생은 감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직 이수가 선발이 되면 그때부터 남은 졸업까지 남은 학기는 교직 이수랑 병행하게 됩니다.
교직 선발 자체도 힘들지만 교직 선발된 이후에도 많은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요. 이는 교직 선발되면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장학금 지급입니다. 학과에서는 기본적으로 성적 우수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성적 우수 장학금은 감면 장학금으로 다음 학기 등록금이 장학금액만큼 감면되어 고지됩니다. 자, 물론 대부분의 장학금이 학과에서 주는 성적 우수 장학금인데요. 그 이외에도 국가장학이라든가 타 기관에서 주는 장학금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학 정보 같은 경우에는 학과 홈페이지나 대학 홈페이지에 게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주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은 개인정보 관리인데요. 여러분들이 입학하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개인 포털 계정이 생깁니다. 이 포털 계정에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그리고 어학성적, 컴퓨터 자격증, 그리고 사회봉사활동 증명서 등을 올리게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개인 연락처를 잘 남기는 것입니다. 학과에서 중요한 공지사항이 있을 때 여러분들에게 개인 연락처를 통해 연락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잘 업데이트가 되지 않으면은 중요한 공지사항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자, 9쪽의 마지막 줄을 보시면 국어국문학과 학생이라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라고 되어 있죠. 국어국문학과 홈페이지 주소인데요. 국어국문학과의 모든 공지사항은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들 공지됩니다. 따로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연락해 줄 수 없기 때문에 여기 게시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자주 오는 만큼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10페이지는 2020학년도 1학기 수강신청 일정에 대한 안내입니다. 수강신청에 대한 안내는 학생회장님이 따로 준비를 할 것 같습니다. 11페이지에는 여러분들의 교과과정이 있습니다. 11페이지 표를 보시면 구분의 교양인지 전공인지 그리고 학년 학기에 몇 학년 몇 학기 과목인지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학기가 중요한데요. 이 1학기라 되어 있는 거는 반드시 1학기에만 열리고요. 2학기라 되어 있는 것은 2학기에만 열립니다. 지금이야 1학년 1학기니까 이 학년 학기가 잘 맞겠지만 여러분들의 휴학이라든가 복학 등으로 인해서 학기가 엉켜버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교과목들은 미리미리 듣는 것이 좋습니다. 0-0으로 되어 있는 건 매년 매 학기마다 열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궁금한 점이 있을 수 있는데요. 꼭 자기 학년의 과목만 들어야 하냐고 질문할 수 있는데요. 반드시 그러라는 법은 없는데 여러분의 교과 과정이 학년별로 되어 있는 것은 순차적으로 들었을 때 좋을 것 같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학년에 맞춰서 들을 것을 권유를 하고요. 반드시 그럴 필요는 없지만 가급적 자기 학년과 자기 학기에 맞춰서 들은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학생증 만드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개강을 한 후 학과 홈페이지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과 홈페이지는 이러한 공지사항이 올라오기 때문에 자주 보셔야 됩니다.
자, 13쪽에는 전남대학교 요일별 모듈이 있습니다. 전남대학교 모듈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월수 모듈, 화목 모듈, 수금 모듈입니다. 자, 월수금은 50분씩 수업을 하고요. 화목은 75분씩 수업입니다. 여러분들 시간표를 보시면은 월 3, 4, 수 3, 화목 4 이런 식으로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것들이 바로 요일별 모듈입니다. 자, 14쪽 이후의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상 궁금한 점이 있을 때에는 학과 사무실 전화하거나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됩니다. 학과 사무실은 인문대 2호관 127호고요. 일과 시간 내에는 여러분들의 방문을 언제나 환영합니다. 네, 이상으로 온라인으로 좀 미숙하게 준비하긴 했는데요. 여러분들 대학생활 가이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학과 홈페이지 자주 가시고요. 언제든지 학과 사무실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